오래된 노후 전원주택 지반침하로 건물이 균열이 가고 지반침하로 건물이 붕괴하면서 지반침하 구조합니다. 이 집도 지반침하로 옹벽이 붕괴되고 또한 옆집도 파손되어 많은 피해를 입혔어요. 이 노후 전원주택도 15년 전에 건물 지는데 지반 기초공사 미비와 기초 파일 말동사가 되어 이번에 건물이 지반침하 생겨 건물이 붕괴하면서 지반침하 구조합니다. 이 노후 전원주택 지반침하로 옹벽도 붕괴되어 밑집이 파손되고 수억원 재산 피해를 입었어요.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MBCTV 생방송 오나침 MBNTV 특종사장 서울경제TV 출연토록 100년이 가도 지반침하로 건물이 붕괴없게 공사하는 주식회사 샘코리아입니다. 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내 집이라고 생각하고 꼼꼼히 노후 전원주택 지반침하 구조합니다. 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내 집이라고 생각하고 꼼꼼히 노후 전원주택 지반침하 구조합니다. 믿으시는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옥 소장입니다. 노후 전원주택 지반침하 구조합니다.